십자말 초성 퀴즈. 우리나라의 대중문화 요소가 외국에서 유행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1990년대 말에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자연수를 가열하여 생긴 기체를 냉각하여 다시 액체로 만들어 불순물을 제거한 물입니다. 무색 투명하고 무미, 무취하며 화학실험, 의약품 따위에 쓰입니다. 법원이나 법관이 증인에 대하여 구두로 질문하고 구두의 응답을 들어서 증거 자료를 얻는 증거 조사를 뜻합니다. 갓 결혼함 또는 새로 결혼함을 의미합니다. 피부 일부분에 액체가 차서 살갗이 부풀어 오른 것을 뜻합니다. 물이 다른 물이나 물체에 부딪혀서 생기는 거품을 이릅니다. 남이 하는 말의 뜻을 알아듣는 총명한 기운을 말합니다. 머리가 좋은지 땡땡을 잘 알아들어요. 처럼 사용합니다.
신분이나 일 따위의 귀함과 천함을 뜻합니다. 직업에는 땡땡이 없다 처럼 사용합니다. 경상북도 경주시 황남동에 있는 신라 때의 고분입니다. 신라 지증왕의 능으로 추정되며 금관, 마구, 금제 과대 및 요패 따위의 많은 부장품이 나왔습니다. 순백의 말 한 마리가 하늘로 날아 올라가는 그림이 유명합니다. 정기적으로 열리는 주주총회를 의미합니다. 길게 땋은 머리 끝에 드리는 장식용 헝겊이나 끈을 뜻합니다. 오래 보존하기 위하여 뜨거운 물에 데쳐서 말린 멸치입니다. 국물을 내거나 볶아서 먹습니다. 공산주의 또는 공산주의자를 멸함을 뜻합니다. 권투에서 상대 선수가 자기를 향하여 팔을 뻗으며 공격하여 오는 순간 되받아치는 기술을 이릅니다. 형제자매의 자식을 이르는 말입니다.
컴퓨터의 출력 결과를 종이에 인쇄하는 주변 장치를 이릅니다. 고기나 야채 따위를 삶아서 낸 즙에 소금, 후추 따위로 맛을 더한 서양 요리입니다. 양막 안의 액체입니다. 태아를 보호하며 출산할 때는 흘러나와 분만을 쉽게 합니다. 태양계의 중심에 존재하는 항성으로 태양계의 유일한 별이자 모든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이것이 있기에 지구의 낮과 밤의 구분, 사계절과 기후, 더 나아가 생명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얼린 명태를 의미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